매년 명절이면 가족과 함께 고향에 홀로 계신 노모를 찾는 박선미 씨. 하지만 이번 설은 집에서 차분히 보내기로 했습니다. 오 인 이상 모임 자체가 금지된 데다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하자는 노모의 부탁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선상 통화만 하고 이번 명절은 만나지 않기로 말씀을 하셔서 가족들끼리 그렇게 각자 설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온라인을 중심으로 명절에는 고향 방문이 괜찮은지를 묻는 글이 올라오는 등 오 인 이상 모임 금지에 대한 혼란은 여전합니다. 이런 가운데 설 연휴를 맞아 코로나십구의 답답함을 벗어나기 위한 여행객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실제 전남 대형 리조트나 유명 펜션의 객실 예약도 크게 늘었습니다.
객실 자체가 많을 것 같긴 해요. 한참 모자르는 건 맞는데 한 달 전보다는 확실히 조금 좋아진 것 같긴 해요.
광주공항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이번 연휴 기간 하루 예상 이용객은 육천여 명으로 지난해 설 연휴와 비슷한 상황입니다. 그만큼 방역당국의 고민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고향 방문이나 타 지역 여행 등으로 인해 지역 감염 확산 우려가 크기 때문입니다.
설 명절 마음으로 주고받으시고 또 코로나 안정세를 확보한 다음에 어, 안전하고 신속한 예방접종이 준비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의 협조 당부드리겠습니다.
종교시설을 중심으로 급증했던 광주 전남의 코로나십구가 최근 다시 진정세를 보인 가운데 이번 설 명절 방역 지침이 얼마나 잘 지켜지느냐가 또 하나의 고비가 될 전망입니다. KBS NEWS 최송현입니다.